그림은 어, 자연 속에 산에서 찾은 나. 어, 내가 정말 바람이, 내 자신에게 바람이 되어주겠다는 약속을 담아본 그림이고.
미지의 세계 같아요, 작품.
<laughs>
미지의 세계였는데 이제 옆에다 이 포스트, 아, 써붙여 글귀들을, 예쁜 글귀들을 써놓으니까 조금은 이제 그 도-, 그 관객 입장에서는, 관람객 입장에서는 조금은 이해해보고자 하는 어떤 의욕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
네. 네.
<laughs> 아예 모르는 것보다는 약간 힌트를 주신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
저게 되게 센스 있게 잘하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.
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이제 평소에 조금씩 생각하고 메모해놨던 거, 기존에 또 해놨던 그런 것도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봤는데, 그러니까 저도 그냥 제 느낌을 그대로 한번 담아보려고 이렇게 그림을 의도하고 그리진 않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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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, 네.
음. 한번 작품 그릴 때 이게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. 그리다가. 그럴 때 찢어요?
네, 네.
아니면 덧칠하세요?
아, 근데 제가 의도를 하고 실은 그린 그림이 아니어가지고,
네. 아, 그냥 물 흐르는 대로 놔둬버리는구나.
네, 크게 이렇게 어, 이상해도 그냥 이상한 대로, 어쩌면 제가 그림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음. 그러니까 물이 흐르다가 예를 들어서 뭐 돌을 만난다거나 그랬을 경우에 그냥 그 돌을 지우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태로 놔둔 상태에서 그냥 물이 이렇게 비껴가도록 아니면 파편이 튀어가도록 그냥 놔둬버린다는, 그게 더 자연스럽다는, 아, 자연스러운 거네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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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게 더 훨씬.
네. 그러니까 좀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좀 이렇게 거칠게 표현된 것도 있고 예쁘게 한번 다듬어 볼까도 하다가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, 네.
어, 어, 음, 음, 음,
어쩌면 제가 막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 재주가 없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.
음. 아, 그러니까 다듬지 않는 용기가 대단한 거잖아요.
네, 네.
보통 다듬잖아요.